안녕하십니까, 푸푸입니다. 네, 오늘은 문구점에서 구입한 뽑기인데요. 네, 눈알, 눈알이 툭 튀어나오는 열쇠고리입니다. 가격은 오백 원 정도 하고요. 세 개를 한번 구입해봤습니다. 네, 일단 분홍색하고 노란색하고 그다음에 빨강색이 뽑혔는데요. 이렇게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분홍색. 이게 음, 겉에 그 뽑기 거기에서는 요괴워치라고 되어 있는데 요괴워치가 아닌 포켓몬이 들어있습니다. 이게, 이게 뭐냐면요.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게 이 분홍색이 그 피카츄입니다. 얘 전혀 전혀 믿기 어려운 피카츄고, 네, 얘가 이게 눈알이 튀어나왔습니다. 분홍색이고 어, 재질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네, 이렇게 일단 이렇게 눈은 이렇게 돼 있고 열쇠고리입니다. 네, 꼬리를 보시면 이게 피카츄인 걸 알 수 있어요. 꼬리가 이렇게 이게 어째서 피카츄인지. 네, 여기 배를 눌러 배나 얼굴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눈알이 튀어나옵니다. 뽁! 네, 이렇게 되게 웃긴 장난감인데 어, 오백 원이라고 하기엔. 네, 일단 첫 번째 피카츄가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는 노랑 색깔. 과연 뭐가 나올지. 네, 노랑 색깔 어, 새 같은 게 나왔네요. 이것도 포켓몬 종류 같은데 이게 콩둘기인가? 뭐지? 이게, 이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새는. 이것도 역시 이렇게 눈이 튀어나오고요. 약간 엽기긴 한데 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눈알이 튀어나옵니다. 플라, 아니 플라스틱이래. 그 고무는 상당히 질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빨간 색깔. 네, 이게 이 조개를 보니까 수댕이인 것 같습니다. 포켓몬들이 다 이렇게 눈알이 이렇게 커가지고 되게 보기가 어렵네요. 이렇게 한 손에 이렇게 돼 있고 빨강 색깔. 이왕이면 이런 색깔, 이런 밝은 색깔 말고 막 파란 색깔, 초록 색깔 이런 것도 있나? 그런 거 있으면 그런 것도 한번. 네, 상당히 웃긴 거니까 음, 뭐 열쇠고리 필요하신 분들은 오백 원이니까, 근데 이게 뽑기가 없는 곳에서 어쩔 수 없고요. 네, 오백 원이니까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왜 자꾸 쓰러져. 네, 됐다. 네, 이렇게 뭐, 네, 그러면은 네, 그러면은 이상 푸푸였고요. 다음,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